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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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니 또, 또. <laughs> 뭐가니 또, 또. 원래 자동 떠버리네. 아이고, 또 뭔 노래가 생각이 금방 안 나가지고 한 곡 땡겨야 되는데 이거 보고 뭐 자 그렇게 많은 곡 중에 생각이 안 나냐 갑자기. 아, 음, 이렇게 생각이 안 날까 진짜. 어. 날이 새면 물새들이 소리 없이 나르고 꽃 피고 새가 울면 논밭에 내려앉아. 아, 아, 또 그 다음부터는 노래를 모르겠네. 꽃이 피면 산새들이 소리소리 내려앉아. 아, 꽃 피고 새가 울면 아, 논밭에 내려앉아. 그것밖에 모르겠어요. 아이고, 기억이 안 나네. 아이고, 이제 또 그것도 아, 적어가지고 검색해서 이게 이게 나훈아 노래인 것 같은데, 나훈아 나훈아님 노래 같은데 가수. 이거 초가삼간 아니고 초가삼간 부를까? 초가삼간 집을 짓는 아내 고향 아 정든 땅 아 약염소벗을 삼아 아돈받기를 가노라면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 아 왜 남들은 고향을 버릴까? 아 고향을 버릴까? 아 나는 여기 살리라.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아 흙에 살리라. 또 고향 노래 있잖아. 김상진 노래. 고, 고향이 좋아. 고향이 좋아. 또 맨 처음에 맨 처음에도 모르겠네. 아 고향이 좋아. 또 김상진 노래 있잖아요. 시골 노래. 그거 참 좋아하는데 또 생각이 안 나네. 아, 첫들머리가 첫들머리만 잡으면 또 하는데 첫들머리가 생각이 안 나네. 첫, 첫 소절이. 다음에 올려드릴게요.